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전형적인 HLB 스텝을 밟고 있죠. HLB는 지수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비교해보면 그대로 답이 나오죠. 지수가 많이 올라갔는데 HLB 왜 이 모양이야? 라고 실망을 할 필요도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 부분을 이해를 잘 해야지 잘 버텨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수가 그러면 나쁘면은 이 HLB는 흐름이 좋지 않게 흘러갈까? 그렇지도 않죠. 관계가 없다 그랬죠. 관계가 없습니다. 자, 때가 되면은 찌라시들은 나오게 돼 있죠. 지금은 찌라시들이 막 나올 만한 상황입니다. 계속 최근에 찌라시를 1일 1호재 계속 뿌려대다가 요즘 지금 입을 딱 닫고 다 잠수를 좀 타고 있죠. 다 계획이 있는 겁니다. 지금 뭐 찌라시 뿌리려고 마음 먹는다 그러면 나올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지금 하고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은 주가를 크게 올리는 작업을 지금은 하지 않겠다. 차트를 좀 만들고 나서, 그리고 개인들, 조급한 개인들 물량들 좀 뺏어서 가져가겠다. 그런 스탠스를 보이고 있죠. 전형적인 HLB 스텝입니다. 자, 지금은 SET-UP 중이다. 모을 때다. 다시 말하면 강홀딩 할 때죠. 홀딩 홀딩 강홀딩 라인을 달리고 있는 상황이구나. 이렇게 보면 된다 그랬죠. 길은 두 가지라고 했습니다. 두 가지. 여기서 바로 지수 타고 같이 올라가느냐, 지수 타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면 여기하고 같은 흐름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얘는 지수하고 관계없다 그랬죠. 그러나 한 번씩 지수와 같은 방향으로 갈 때가 있죠. 여기에 특이하게 지수하고 같은 방향으로 올라갔죠. 여기서 지수하고 같은 방향으로 올라가는데 우연히 그냥 같은 방향이었을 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우연히 같은 방향이었고 좀 지수와 관계없습니다. 여기 지수 박살나도 얘는 급등하죠. 지수가 급등해도 지금 지수는 HLB는 박살나죠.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HLB는 재료주기 때문에 지수가 뭐 어떻게 올라가든 내려가든 상관이 없습니다. 지수가 지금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가다가 쭉 올라섰죠. 지금 세계 증시가 아주 좋은 분위기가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조정을 좀 짧게, 상승 길게, 조정 짧게, 상승 길게, 조정, 이런 분위기가 자꾸 만들어지고 있죠. 지금 금리 인상이라는 부분이 이제 정점을 향해서 달리고 있다. 그걸 향해 달리는구나. 이제 반락이 일어나겠구나. 물극필반이죠.
이런 상황인데 얘는 극을 찍었고 바닥을 찍었죠. HLB는 이렇게 바닥을 딱 찍었다라고 하면은 천하무적입니다. 천하무적. 걱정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바닥을 딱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언저리에서 흘러간다 그러면 지겨운 게 제일 힘듭니다. 지겨운 게. 아, 정말로 지겹다. 아, 그리고 다른 거 막 올라갈 때 내 거는 왜 못 올라갈까? 이런 질투심, 지겨움과 질투심을 컨트롤만 잘하면 HLB는 괜찮습니다. 괜찮다. 근데 이제 그게 심리 관리하기가 좀 힘들죠. 그러나 잘 버텨내면은 이런 급상승이 나옵니다. 급상승. 급상승만 먹으면 되죠. 뭐 별 겁니까? 급상승만 한번 먹으면 됩니다. 다른 거 남들 갈 때 못 간다 그래서 울 필요 없습니다. 울 필요 없다. 간암 데이터 지금 완벽한 간암 데이터 손에 쥐고 있죠. 그런 상황인데도 지연과 연기, 잠수로 끌어내리는 그런 수법은 여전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HLB는 이제 믿어서는 안 되겠죠. 약은 밑에, 간암 데이터는 밑에, HLB는 믿지 않는 게 좋습니다. HLB 믿으면 또 이런 거 또 그대로 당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두 번 다시는 당하지 않아야 되겠죠. 두 번 다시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주가가 무르익게 되면 차트가 좀 무르익게 되고 개인 투자자들이 좀 지칠 만한 상황이 되면은 찌라시 또 뿌리게 돼 있습니다. 찌라시. HLB 특징이죠. 뿌리게 돼 있다. 결국은 그 말은 뭐냐? 지수하고 관계없이 때가 되면은 흔들어 대다가 때가 되면은 무슨 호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간암 부분이 점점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HLB 행보로 봤을 때 3월 달에 할 것처럼 얘기를 했지만 3월 달에 NDA 승인 신청할 가능성은 1% 안 된다 그랬죠. HLB는 뭐 약속은 그냥 주가를 갖다가 올릴 때 내릴 때 써먹는 거로 활용을 하는 그런 개념이 크지 약속을 지킨다는 개념 자체는 없는 기업입니다. 아예 회장의 마인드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유증을 해도 우리 딸은 다 팔 거야. 야, 다 팔아, 다 팔아. 그렇게 하고 본인도 30% 지분을 가져오겠다라고 했지만 다 팔아먹었죠. 6만 주 정도 남기고 다 팔아먹었죠. 약속 같은 거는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주주들에 대한 약속 이런 거는 그냥 어기기 위해서 있는 거다. 이 부분을 반드시 와신 상담하듯이 잊지 말아야 됩니다. 조금 이제 잘해준다 그래서 아, 이제 올라가려나 보다 이렇게 홀라당 넘어가면 또 이거 넘었죠. 메롱 이러고 잠수 딱 타버린 잠수 능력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죠. 이 사람은 잠수 능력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메롱 그러고 다시 잠수 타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되게 돼 있으니까 지금까지의 행보를 봤을 때 그렇지 않은 적이 정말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정말로 대단하죠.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믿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의 주가 위치에서는 주가를 올려서 먹기가 편하겠죠. 주가를 여기서 내려서 먹기는 힘듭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들의 자산을 갉아먹어야 되죠. 개인들의 자산을 갉아먹는 귀신이기 때문에 개인들이 바닥권에서 계속 물량을 던져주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시점이 되면은 찌라시 뿌리겠죠. 뭐 항상 똑같습니다. 이게 뭐 그렇게 유튜브에서 드디어 간암 해가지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해서 울컥하면서 정말 감동적인 그런 부분을 연기를 했죠. 연기. 어찌 보면 연기하고 상당히 관계가 많은 기업이 HLB입니다. 지연과 연기, 그리고 눈물 연기 잘하죠. 그 정도로 울컥했다 그러면 자기가 본인이 한 약속은 지켜줘. 유증 30% 하겠다. 그리고 딸내미 유증 그 얼마 되지도 않는 거 들고 있으라고 하면 되는데, 야, 다 팔고 빨리 나가. 자기 아빠가 시켰겠죠. 자기 아빠 시켰으니까 아마 다 팔았을 겁니다. 그리고 HLB 글로벌도 아빠가 시켰겠죠. 그러니까 최고점에 팔 수 있었겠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상당히 약속은 지키지 않는 그런 기업이다. 결국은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약속을 지키는 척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겁니다. 참 이거 문제가 많습니다. 회장이 문제가 많죠. 어떻게 이렇게까지 참 할 수 있는지 대단합니다. 대단하죠. 아무튼 그렇지만 이제는 당할 만큼 당했죠. 당할 만큼 당한 상황에서 또 당하면 안 됩니다. 또 당하면 이제 우리 잘못입니다. 우리 잘못. 또 믿었네. 그렇게 믿지 말라고 했는데 또 믿었네. 그럼 본인 잘못이 본인 잘못. 이제부터는 이제 각성을 했죠. 그러면 믿지 않아야 됩니다. 믿지 않아야 됩니다. 믿지 않으면 돈이 됩니다. 돈이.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내려쳤다가 내려친 상태에서는 이런저런 뭐 전략을 막 짜놨을 겁니다. 시나리오를 많이 짜놨을 거고, 이제 어떤 소식이 이제 나오겠죠. 간암에 대한 부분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선낭암도 살아있죠. ITR 1000도 살아있죠. 실패한 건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위암이 먼저 신청이 될 수 있겠죠. 그런 소식 하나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많은 것 중에 하나만 나와도 얘는 주가는 얼마든지 밀어올릴 수 있다. 지금 여기서 밀어올릴 거냐 아니면 좀 더 길게 뺄 거냐 이 차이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폭등 장세가 일어난다면 속이 많이 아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아야 된다. 한 5일이면은 남들 가는 거 껑충껑충 토끼처럼 뛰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죠. 아무튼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두 번 다시는 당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 다시는 당해서 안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이 보이고 올려주고 내려주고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열심히 응원을 하게 될 겁니다. 내려라 내려라 뭐 이렇게 되겠죠. 뭐 지금까지 흐름을 봤을 때 주가 어느 정도 올리면 반드시 끌어내리기 때문에 반드시 내립니다. 위에서 있는 시간은 많이 안 줍니다. HLB는 절대로. 많이 주면은 안 되겠죠. 그러면 개인들이 또 팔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개인들이 팔지 못하게 많이 오랫동안 머물지 않습니다. HLB는 항상 그래왔죠. 이 부분을 명심하시고 지수가 올라간다고 HLB 올라간다 그런 거 없습니다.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위치에서 뭐다? 사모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다 사모아도 된다. 지금은 매수할 때다. 때가 되면 매도하고, 매도하고 나서는 잠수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아주 길게 잠수를 하겠죠. 그때까지는 사고 싶어서 막 근질거리고 뭐 좋은 소식을 내고 어쩌고 꾹꾹 참아야 제가 계속 뜯어 말릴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또 아주 최적의 매수기, 이런 매수기는 반드시 주죠. 그럼 그때 이제 분할로 계속 사면 되죠. 계속 사고 나서 올려라 올려라 이렇게 하면 올라갑니다. 올려라 올려라 하면 올라가고 내려다 내려라 하면 내려갑니다. HLB는 제가 일스죠, 일스. 그렇게 돼 있다. 지금은 사모을 때지 겁먹고 도망갈 때 아니다. 다른 데 가서 내가 아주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은 자신이 있다. 그러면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마음대로. 다른 데 가서 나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그렇게 하셔도 되겠죠. 근데 지금 간암 삼상 코앞에 둔 상태에서 내가 손해를 보고 있다면 지금 나가는 거는 너무나도 마음이 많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니까 지금 물려있다. 그러면 인내심을 발휘할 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